한 손, 아니, 한 손 남매끼리 한 손 포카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목소리 안 해도 돼.
와, 어, 잠만, 이거 이상한데요.
목소리 안 해도 돼. 나 어차피 그냥 자막하면.
잠깐만, 카메라 조정 좀 할게요.
뭐해?
카메라 조정.
뭐해? <laughs>
자, 카메라 완료.
아빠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니, 괜찮아.
뭐가 괜찮아, 아빠가 이거.
카메라 조정 완료. 아, 오빠가 다시 원래대로 할게. 자, 카메라 조정 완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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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먼저 포카를 꺼낼게요.
아, 이제. 손소독제 먼저 해야 돼.
손소독제 먼저.
아이, 공유형 이거 해줘야지. 진짜 뭐해, 이 오빠. 아, 진짜. 뿌려!
어. 좀 세게, 세게 한다.
아, 진짜. 미안해요. 아, 또. 아, 진짜.
야, 뭔 소리야.
<laughs>
이거 한 손만 해야지. 한 손, 오빠는 안 해? 오빠 해야지.
오빠 담게 해야지.
어?
오빠가 담게 닫는 거 해야지.
오빠, 오빠 이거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빠는 왜 안 해?
한 손만 하는 거야.
어.
원래 한 손만 하는 거였어. 몰랐어?
오빠 닫는 거. 야, 너 근데 왜 두 손 닫어?
어.
어? 자, 그 다음에 이거.
포카를 꺼내볼게요. 응.
이거 할 수 있을까?
어, 할 수 있을 거야.
남매끼리 한 손 한 손?
아, 오빠.
열렸다. 장원영 포카.
하자 체크 해줘야 돼.
전 이거 하겠습니다.
포카, 이거 하자 체크 해줘야 돼.
리센가? 아이브.
이 리세라고?
원영.
이서.
이서, 이서.
오빠도 하자 체크해.
이서고요.
하자 체크하라고.
자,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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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슬리브 주세요.
슬리브.
슬리브 어딨죠?
슬리브 거기 담게, 담게 그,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잠깐만요.
아, 나 거꾸로 봤다.
야, 너 왼손이잖아. 오빠 도와.
힝. 카메라 보이게 해야지. 하나 꺼내. 오빠 슬리브 끼워.
도와. 아니, 같이 해야지.
아, 진짜 아수라장이야.
왼손 오른손 몰라? 왼손 오른손인 거?
아수라장이야, 여기. 나 괜히 했나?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 오빠. 아, 이 오빠 뭐 하세요?
됐, 안 됐다. 안 됐어요.
아니, <laughs> 아니, 오빠.
나오게 해야지. 오빠가 포카할게 그럼.
진짜.
됐어.
조정은 내가 다 하네. 슬리브 끼워줄게요.
근데 너 거 했지?
자, 인덱스. 짠.
나 카드가 더 작은 거 같은데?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더 작지, 당연히.
인덱스 이렇게 하는 거지?
인덱스 그거 맞춰야 돼. 알겠어? 그거 뒤로 붙여야 되는 건데.
응. 그걸 왜 지금 말하지?
왜 지금 이러면 안 돼? 아, 오빠 보이게 해줘.
됐어. 어때? 됐고, 자, 오빠는 됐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끝?
아니? 뭔 끝이야. 이거 해야지.
자, 이제
자, 포카 들어. 원영이, 원영이 포카.
어. 원형 들어와.
예쁘지? 예쁘지, 원영이.
됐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포카가 왜 이러지?
빨리 빨리
아, 잠시만, 이거 인덱스 이렇게 붙이면 안 돼.
다시 붙여줄게요.
제가 조정하고 있어요. 됐어. 내가 포카 진짜 이거 오빠가 거해.
팀워크가 안 맞는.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남매 맞아? 아, 진짜 카메라 보이래. 아, 진짜 이 오빠 뭐야.
넣을게요.
뒤에 여기 인덱스 말릴 수도 있어.
안 말렸지?
응.
벌려, 세게 벌려, 세게 벌려.
내가 보고 있을게. 내가 보고 있을게. 아니, 오빠 포카를 왜 구기냐고.
아니, 세게 벌려. <laughs> 아니, 아니, 좀 많이 벌리라고.
아니.
아니, 이거, 이, 이거 됐다.
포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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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넣어도 돼.
근데 너 왜 두 손으로 해?
시끄러.
됐어요.
음, 말렸다, 얘.
조금, 조금은 괜찮아.
조금도 안 돼.
자, 이제 포카를 이제 끝났나요?
아니요?
네.
덤 챙겨야죠.
이거 어디 있었어? 이거 어디서? 이거 그거지, 이거 그.
아트박스.
어, 어.
포카가 음,
이거 언제 열어? 어? <laughs> 언제 여냐고.
뭐가?
오빠도 사게, 오빠 만들게.
안 돼.
왜? 끝났어?
길 없어. 응.
이제 됐죠?
저 그냥 포카만 잡고 있어요.
자, 이제 끝났어요?
뒤에, 뒤에 면도 있어요.
네.
아, 아, 인덱스 말렸다. 얘는 그냥 내가 조정할게.
여기는
이거 카메라.
카메라.
도와줘야지. 우리 왼손 오른손인데. 우리 왼손 오른손 아니야 오늘? 오늘 왼손 대 오른손 아니야? 아니 왼손과 오른손?
아니, 오빠 누르지 마.
됐다 됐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바뀌었고 이제 끝?
오빠도 영상 분량 나오고 싶은 거 알아. 예, 잠시만요. 원형이 다 안 들어갔어.
이제 됐나요? 끝났나요?
아니요.
그 다음에 뭐 하나요?
덤 챙겨야죠.
네?
덤 챙겨줘요.
돈이요?
덤이요. 덤 모르세요? 응. 자, 감기를 걸렸습니다. 제 목소리 처음 드시, 그, 처음 들으시는 것 같은데, 저기 지금 아수라장이에요. 아수라장. 공사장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 포카 여기 내려주고,
이제 스티커.
스티커 아니라 돔송이야. 도무송. 자, 덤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막 챙기지 마라. 내 거다.
응.
아깝다. <laughs> 아깝도리.
한 장. 요거요.
자, 이거요.
이거 해야 돼요, 이설아? 응?
그 레이야.
어, 뱅구야, 왜?
어?
레이야.
어, 응, 응.
저 왜 양손 쓰냐고요?
어? 어?
싸면, 싸면 사줄게. 싸면은. 응.
속 터져서 그래요. 아니, 오빠 왜 뜯어?
열 개 이상짜리 열 개 하나 결제.
여기만 뜯는 거 아니야?
왜 뜯, 왜 뜯냐고.
여기 뜯는 거 아니었어?
아까 마지막 사줄게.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음, 알았어.
오빠 왜.
어른들은 몰라요.
오빠는 몰라요.
어저께 형 전화해서 시켰더니, 너 중단시킨다며.
엔지, 엔지 할게요, 잠깐.
이랬더니 또 주길래.
잠시만요.
아니야, 형, 그냥 빨리 보내줘요.
엔지, 잠깐만, 엔지.
그러고 그냥 끊었다니까.
네, 잠, 잠깐만요.
편집이요, 편집해주세요.
알았어.
이거 잘라주세요.
음, 알았어.
아, 나 못해요.
아,
나 그거까지 못해요. 아, 진짜, 진짜.
편집, 엔지, 엔지. 오빠 자르는 거 알아, 편집해서.
아, 아니야. 괜히 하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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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엔지, 엔지, 엔지.
얘는 집에 방치해두고 있을게요.
됐어요, 이제.
불쌍해요, 레이. 뜯지 마.
음, 오빠 줘.
아, 진짜. 어, 저, 저, 저희가.
오빠 하나 줘야지. 어, 됐어요. 어, 영, 원, 원영이.
아, 진짜, 진짜.
어, 굉장히, 굉장히 얼굴이, 어, 삼각형이신데, 입술도 삼각형, 어, 코는, 어, 코는 정육면체.
뭐라고? 예쁘잖아. 아, 진짜.
네. 하트가 아니라 그냥, 어, 죄송합니다. 음, 음, 죄송합니다, 원영님.
아, 오빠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나요?
덤, 또 다른 거, 긴 거 챙겨줘야죠.
죄송합니다, 원영님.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죄송합니다.
아, 보이게 해야지.
죄송합니다. 네.
보이게 해야지. 뭐 했어? 뭐 했어, 오빠? 아니!
죄송합니다.
진짜 이, 이 오빠 짜증나잖아.
근데 이거 편집하는 거 힘들지 않아? 십 분짜리인데?
아, 시끄러. 시끄러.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이제 됐습니다.
끝인가요?
아수라장이야!
끝인가요? 와, 끝이다!
가세요. 가세요. 끝이에요. 가세요.
영상 끝! 안녕히 계세요.
저 이거 뭐 하는 걸까요? 아, 왜, 하지마. 아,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아, 진짜 이거 왜 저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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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수라장 된 거 정리 중이에요. 음, 진짜 오빠는 왜 이러는지 몰라요. 이만큼 챙겨줄게요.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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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마무리 끝은 좀 내야겠죠? 그래가지고.
나랑 같이 영상 찍을 분?
다음부터는 오빠랑, 음, 다음부터는 오빠랑,
엄마, 아까 오빠 입었던 잠바 어딨어?
저 오빠랑 하지 말아야겠다. 안녕.